창세기 9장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의 모든 짐승과 공중의 모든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바다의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하리니 이것들은 너희의 손에 붙였음이니라. 모든 산 동물은 너희의 먹을 것이 될지라. 채소같이 내가 이것을 다 너희에게 주노라. 그러나 고기를 그 생명되는 피째 먹지 말 것이니라. 내가 반드시 너희의 피 곧 너희의 생명의 피를 찾으시리니 짐승이면 그 짐승에게서, 사람이나 사람의 형제면 그에게서 그의 생명을 찾으리라. 다른 사람의 피를 흘리면 그 사람의 피도 흘릴 것이니 이는 하나님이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셨음이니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며 땅에 가득하여 그 중에서 번성하라 하셨더라. 하나님이 노아와 그와 함께한 아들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가 내 언약을 너희와 너희 후손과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곧 너희와 함께한 새와 가축과 땅의 모든 생물에게 세우리니 방주에서 나온 모든 것 곧 땅의 모든 짐승에게니라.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우리니 다시는 모든 생물을 홍수로 멸하지 아니할 것이라. 땅을 멸할 홍수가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나와 너희와 및 너희와 함께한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영원히 세우는 언약의 증거는 이것이니라. 내가 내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두었나니 이것이 나와 세상 사이의 언약의 증거니라. 내가 구름으로 땅을 덮을 때에 무지개가 구름 속에 나타나며 내가 나와 너희와 및 육체를 가진 모든 생물 사이에 내 언약을 기억하리니 다시는 물이 모든 육체를 멸하는 홍수가 되지 아니할지라. 무지개가 구름 사이에 있으리니 내가 보고 나 하나님과 모든 육체를 가진 땅의 모든 생물 사이에 영원한 언약을 기억하리라. 하나님이 노아에게 또 이르시되 내가 나와 땅에 있는 모든 생물 사이에 세운 언약의 증거가 이것이라 하셨더라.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며 함은 가나안의 아버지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사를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버지 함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그의 두 형제에게 알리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의 어깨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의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이 깨어 그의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이르되 셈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장대하게 하사 셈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에 노아가 350년을 살았고 합독하시겠습니다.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우리가 성경을 해석할 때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많은 방향이 달라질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역사를 해석할 때는 구속사적인 해석과 세속사적인 해석이 있습니다. 세속사적인 해석은 일반 세상적인 해석입니다. 그런데 성경을 볼 때에 세속사적인 입장에서 해석하면 이 성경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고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 그런 말씀이 되어지는데, 세속사는 아주 구체적으로 정확하게 다 기록해 나가지만 일반적으로 이 구속사적인 해석, 이 성경의 해석 방법인데, 구속사적인 해석은 중요한 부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구원하실 때에 어떻게 해석할 것인가, 어떻게 사람을 통해서 해석해 나가시는가 그 모습인데, 구속사적인 해석은 세속사적인 해석보다는 어떻게 보면 많은 것을 생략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부분만 해석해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성경을 해석할 때 세속사적인 해석을 보면 도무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말이 안 되고 연결이 잘 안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동시대에 이런 인물들인데 왜 이 부분을 잊고 이 부분을 생략되고, 그래서 도무지 이해하기 힘듭니다. 그것을 구속사적인 해석을 보면, 아, 이렇게 해서 하나님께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해석하고 역사를 만들어 가시기 위해서 이런 인물을 세우셨구나 하기에 그렇게 보면 입장이 이해되어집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부터 쭉 해석이 나가는 부분에 8장까지만 하더라도 사실은 세속사적인 입장에서 보면 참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동시에 이런 사람이 어떻게 이룰 수 있는가? 왜 사람이 등장하지 않고 왜 사라지고 없어지고 그리고 왜 이 부분만 기록했는가 라고 나타납니다. 네, 그것을 다 기록하려면 사실은 성경을 다 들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구속사적으로 해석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66권 아주 간단하게 여러분 들고 다니면서 볼 수 있도록 해놓으신 겁니다. 만약에 세속사적으로 해석을 했다면 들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다 기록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구속사적으로 해석했기에 오늘 우리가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많지만 그러나 중요한 인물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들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오늘 창세기 9장에 보면 창세기 8장과 연결하는 말씀 볼 때에 하나님께서 홍수를 통해서 심판하시는데 이 심판 이후에 등장하는 장면이 9장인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전체가 다 물로 심판을 당했습니다. 심판 이후의 흔적들이 어떻다고 생각하십니까? 몇 년 전에 일본의 그 쓰나미로 말미암아 그 흔적들을 우리는 본 적이 있습니다. 정말 이 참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비참합니다. 그만큼 그 물로 심판 이후에 그 뒤에 흔적들이 엄청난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한 부분 보더라도 그런데 이 지구상 전체를 물로 심판한 이후의 모습들은 그 뒤 흔적이 어떻겠습니까? 기가 막히지 않겠어요? 그런 장면을 지금 노아와 가족들이 살아가야 됩니다. 참 방주에서 구원받았지만 그 내려서 땅에서 살아가는 그 모습들 참 막막했을 것입니다. 막막했는데 그 모든 장면들을 다 생략하게 하고 1절부터 7절까지에 다시 첫 창세기 1장의 모습을 가지고 다시 시작하는 모습이 나타납니다. 창세기 1장에는 하나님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날마다 보시면서 보시기 좋았더라, 보시기 좋았더라. 참 아름다운 장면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좀 창세기 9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보면 보기 좋았다는 말은 한마디도 없습니다. 그저 생명을 양육하고 번성하고 이렇게 말씀만 나타납니다. 그런 삶 가운데 살아가야 되는 노아의 가족들의 삶의 모습 참 많이 힘들어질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 은혜로 말미암아 노아 가족이 구원받아서, 그래서 구원받은 은혜를 기억하면서 그리고 그 흔적들을 바라보면서 무슨 생각이 들었겠습니까? 참 하나님의 심판은 무섭다는가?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아마 노아 가족들은 다시 한번 깨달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는 다시는 죄를 짓지 않아야 되겠다. 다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지 않아야 되겠다. 세상을 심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죄악 때문입니다. 죄악이 얼마나 컸으면 그대로 두다가는 이건 정말 더 오히려 모든 것이 다 멸망당할 것이다. 이대로 두다가는 노아 가족도 위험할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노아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홍수를 통해 심판하셨다. 이건 정말 참 비극입니다. 죄가 얼마나 크다는 사실 때문에, 그 죄 때문에 세상을 심판을 당할 수밖에 없고, 그 죄 때문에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자의 삶 속에서도 그들은 날마다 죄를 다시는 짓지 않아야 되겠다. 얼마나 다짐했겠습니까? 그런 다짐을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 심판을 다시는 하지 않겠다는 증표로 무지개를 세워주셨습니다. 그것이 8절부터 17절까지 나오는 하나님의 무지개 사건입니다. 이 무지개의 모습은 오늘날까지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무지개를 볼 때마다 참 아름답다, 보기 좋다, 빨주노초 파남보, 참 일곱 가지 색을 보니까 참 아름답다, 그런만 생각하십니까? 아니죠. 사실 무지개를 볼 때마다 이 물의 심판, 하나님께서 얼마나 당신 자신까지도 다시는 이렇게 심판하지 않겠다고 스스로 나타내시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세상에 이 무지개를 보여주시고 계십니다. 그런데 무지개를 볼 때마다 물의 심판만 끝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아직 불의 심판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 영원한 심판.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한순간 죽어버리면 끝나버리면 어떻게 보면 정말 그 고통은 영원한 고통이 없기 때문에 참 다행입니다. 그런데 이 영원한 고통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지개를 볼 때마다 물의 심판은 끝났지만 불의 심판은 남아있다는 거예요. 이걸 우리가 기억한다면 다시는 우리가 죄를 짓지 않아야 되겠다. 죄가 얼마나 무섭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오늘 18절부터 마지막까지의 노아가 그토록 당대의 완전한 자요, 은혜 받은 자요, 정말 의인인 이 사람이 또 실수하게 됩니다. 그런데 당신 자신의 실수로 끝나지 않고 당신 자신의 실수로 말미암아 그 자녀들이 저주를 받는 모습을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반복되는 이 죄의 모습, 여러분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참 인간은 어쩔 수 없다.
그렇다고 그냥 넘어갈 수밖에 없습니까? 그렇게 하기는 우리는 그럴 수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한 사람의 죄로 말미암아 이 땅에 죄가 와서 그 죄로 말미암아 죽음이 찾아왔고 그 죄로 말미암아 이 원죄의 문제가 영원토록 우리 후손들에게 남겨져 가지고 이 원죄로 문제를 말미암아 결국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십자가까지 죽으셔야 되는 이 비참한 모습들을 우리 성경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은혜를 받았다면, 그렇게 죄가 무섭다는 것을 깨닫게 되면 다시는 죄를 짓지 않아야 되는데, 그렇게 은혜를 받았으면서 구원받았으면서 그렇게 인정받은 사람이 또 실수로 말미암아 죄를 짓는 모습, 그리고 당신 자신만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그 죄의 모습을 통해서 자녀들까지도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그 모습, 그 모습 보면서 우리는 다시 한번 결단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성경을 늘 볼 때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모습 보면서 늘 두 가지를 생각합니다. 내게는 철저하게 율법주의 신앙이 필요합니다. 내 자신에게는 용서해서는 안 됩니다. 이건 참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내 자신에게는 철저한 율법주의 신앙이 필요한데 타인에게는 복음주의 신앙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걸 반대로 하는 분이 계세요. 내게는 언제나 은혜로 복음적으로 해석하고 그리고 넘어가려고 합니다. 덮어두려고 합니다. 그런데 타인에게는 언제나 율법적으로 판단하고 비판합니다. 그리고 정죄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지나갑니다. 제가 주일날 드린 말씀 세 가지 말씀입니다만은 내가 내 속에 있는 어떤 잘못된 부분을 그냥 두고 넘어가게 되면 언제나 들릴라가 나타나가지고 우리를 유혹하게 되고, 그리고 골리앗이 나타나가지고 자꾸 우리를 넘어지게 만들고, 그리고 블레셋 군대가 나타나가지고 우리를 진짜 말씀을 살지 못하도록 사탄과 마귀가 내가 말씀대로 살지 못하도록 말씀을 빼앗아가 버리는 그런 모습을 세 가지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속에 있는 모든 것을 악한 모습들을 직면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이 본문 말씀과 연결되는 말씀입니다. 내 스스로가 실수하지 않아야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실수하고 내가 죄악 가운데 있으면 나로 끝나지 않고 나로 말미암아 다른 사람들이 영향을 받는다는 거예요. 사실은 우리에게 하나님 주신 은혜는 복음의 통로, 축복의 통로, 믿음의 통로, 사랑의 통로, 구원의 통로가 되도록 우리를 은혜를 주셨어요.
노아 가족을 살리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구원의 통로가 되게 하셔서 주신 은혜입니다. 그런 은혜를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 은혜를 주셨는데 그 은혜를 망각하고 또 실수하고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죄로 말미암아 이 세 아들 중에 한 자녀가 저주를 받는 모습, 이 분명히 기록해 놓았잖아요. 그런데 여기 보면 셈과 함과 야벳인데 함이 저주를 받았는데 함이 저주를 받지 않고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다는 사실이에요. 이 가나안은 함의 아들입니다. 그러면 함이 저주를 받아야 되는데 왜 가나안이 저주를 받았냐? 이 뜻은 당신 자신의 저주로 말미암아 자녀까지 저주받았다는 모습을 여기 기록했다는 사실이에요. 이만큼 죄가 무섭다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덮어주는 은혜를 자기 자신에게 덮어주고 타인에게는 덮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율법적으로 철저하게 진멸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율법적으로 진멸하다 보니까 결국 내가 당하는데, 내가 당하면 끝나면 좋겠는데 내가 당해서 끝나지 않고 내 자손들이 저주를 받는 모습을 오늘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어떻게 세속사적으로 해석할 수가 있습니까? 결국은 구속사적으로 해석해야 되는 것인데 참 본문의 말씀이 해석하기 힘든 부분입니다. 그런데 여기 오늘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말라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순교하고 피를 흘려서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은 우리 선배 조상들의 모습이 정말 믿음으로 살았기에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이에요. 내가 우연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내가 이 자리에 있기까지 많은 사람들이 땀과 눈물의 기도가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이 자리가 내 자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음의 자리에 있음 말미암아 내 후손들이 축복의 자리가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내가 중요한 사실입니다. 내 당대에 내가 믿음에 서 있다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의 자리마다 언제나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그리고 언제나 삶의 자리마다 내가 말씀 앞에 서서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가야만 내 후손들이 나를 통해서 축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
이것을 기억하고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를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